신명기입니다. 신명기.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나와 있는 쉐마복음에 나와 있는 그 말씀입니다. 신명기의 핵심이 이거예요. 마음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사랑하라. 레위기에서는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나왔는데 신명기에서는 하나님 사랑하라라는 거죠. 계명을 주신 이유가 동행 동거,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게 힘들까요? 쉬울까요? 힘들어요. 사랑하지 않는데 함께한다는 건 너무 어려운 겁니다. 그것도 일 년, 이 년, 한 시간, 두 시간이 아니라 영원히 함께한다고 한다면 내가 영원히 함께 해야 되는데 쳐다보고 있는 건 딴 걸 쳐다봐요. 그럼 감당이 되겠어요? 여러분들? 감당이 안 되죠. 여기 결혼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남편이 여자 아내에게 여보, 내가 당신 사랑해, 정말 사랑해. 근데 여보야, 내가 당신을 한 칠십 퍼센트만 사랑하고 삼십 퍼센트는 내가 딴 여자를 사랑할게. 용납해줘, 용서해줘. 그러면 용서해줄 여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 수 있어요. 돈 보고 결혼한 여자, 사랑 없이 결혼한 여자들은 부부관계에 그럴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거 용납 안 돼요. 사랑이 아니니까. 사랑하면은요, 오늘 충분히 받았어도 내일 뭐 할까요? 또 받고 싶은 게 사랑인 거죠. 오늘 헤어졌으면요, 헤어지면서 뭐해요? 카톡 보내기 시작하고 집에 가서는요, 영상통화하고 있고요. 뭐 하는 짓인지 사랑하니까요. 오늘 그렇게 충분히 봤으니까 내일 안 보고 싶은 거 아니죠. 내일 또 보고 싶은 거죠. 내일 봤으면 그 다음 날은요, 그 다음 날은 나를 좀 내버려. 그거 아니에요. 사랑이기 때문에 영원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동행 동고를 원하시기 때문에. 왜 율법을 줬고 왜 거룩을 요구하고 왜 그렇게 원하시는가? 하나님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이게 레위기를 해석해서 모세가 준 말씀입니다. 레위기를 해석해서 준 말씀이에요. 재해석해서. 이름은요, 히브리어로 데바림입니다. 말씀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한자로는 신명기에서 다시 거듭되는 강조되는 계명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모세가 줬고요. 언제 줬냐면 예, 모압 평지에서 줬습니다. 배경은 예, 출애굽 이 세 된 거죠. 삼십팔 년이 지났으니까 이십 세 이후에, 장정 이십 세 이후에 사람들은 다 죽고 나서 새로운 세대 이 세대가 어, 모압 평지에 도달했을 때 그곳에서 주어진 말씀입니다. 기록연대는 천사백육 년입니다. 그래서 천사백육 년이고요. 왜 천사백육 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정했는가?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그 연대에 대한 거 설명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보시고 이 연대가 그냥 나오는 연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록 목적은요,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회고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가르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할 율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그에 대한 상벌을 강조하기 위해서 주셨다라는 겁니다. 율법이라고 하는 게 전체 구약의 율법이 육백십삼 개입니다. 토라, 모세 오경에 담겨있는 율법이 육백, 육백십삼 개예요. 그 가운데 레위기에 이백사십칠 개가 있고 신명기에 이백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명기에 재해석했을 뿐만 아니라 이백 개의 율법이 레위기 율법 말고 이백 개의 율법이 추가됐다라는 겁니다. 추가됐다라는 거. 그러니까 재해석을 하면서 추가를 했습니다. 왜냐? 레위기 율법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셨는데 이제 이 사람들이 어디를 가냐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 가나안 땅은요, 농사 짓고 살아야 됩니다. 그곳에서 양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증명되어진 하나님의 계시다라고 하는 그 구름기둥과 불기둥 바라보면서 성막을 중심으로 그곳에 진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분배받은 땅으로 흩어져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들이 사는 그곳에는 이방인들도 있고 그들을 거류하고 왔다 갔다 교류하는 이방인들과도 함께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삶을 위해서 필요한 율법을 해석해주고 또한 율법을 더해줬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신명기 십칠 장에 나오는 왕의 규례와 같이 너희가 그 땅에 살다가 보면 이방 사람들 보면 이방 사람들이 왕 있는 걸 보고 우리도 왕을 달라고 하나님께 요구하게 될 텐데 그때 왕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가? 이방인 말고 너희 안에 우리 안에 있는 열두 지파 안에 있는 사람으로 세우고 하나님께서 명한 사람으로 세워야 되고, 그 왕은 아내를 많이 둬서는 안 되고 금은 보화를 많이 어, 재물을 갖다가 탐해서도 안 되고 애굽처럼 병거를 많이 둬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왕의 규례를 주잖아요. 면제년 제칠 년마다 모여서 너희가 뭐하냐? 율법을 읽고 낭독하라. 그런 일, 새로운 규례를 우리가 이제 너무나 잘 아는 이런 것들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신명기 율법에는 이백 개가 추가될 뿐만 아니라 해석되어지는 부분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음, 그런 부분이 신명기가 다시 주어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전체적으로 본다면요, 예, 모세의 설교가 일 장부터 삼십 장까지가 모세의 설교고요. 삼십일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는 모세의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신명기는 크게 모세의 설교와 모세의 마지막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모세의 설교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모세의 설교가 세 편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설교, 두 번째 설교, 세 번째 설교. 첫 번째 설교, 두 번째 설교, 세 번째 설교가 각각의 특징이 딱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설교는요, 회고가 중심이에요. 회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던 삼십팔 년에 진치며 있어왔던 일들에 대한 회고의 이야기가 첫 번째 설교입니다. 그 첫 번째 설교가 일 장부터 삼 장까지고 사 장에서 레위기 이십육 장을 재해석해요. 회고하고 나서 앞날에 대한 미래적인 예언입니다. 그게 이제 레위기 이십육 장을 이제 재해석한 것이 사 장으로 끝이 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설교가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십일 장 삼십이 장까지, 이 절까지, 삼십일 장까지 이어지는데, 이 두 번째 설교에는 특별하게 십계명을 갖다가 해석해 줍니다. 십계명을 설명해 주는 게 나와요. 그리고 이제 십칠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신명기의 율법들, 아까 이백 개가 추가됐다고 했잖아요. 그런 추가되어져 있는 율법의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설교는 대부분이 율법 설명과 추가된 율법들, 신명기의 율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해석되어졌다. 쉐마복음이 어디에 있을까요? 두 번째 설교에 있는 거죠. 율법을 해석해 줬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율법의 마지막 결론도 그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나중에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 이 차 종교개혁을 해서 성전에서 수리를 하다가 성전에서 무엇을 발견하냐면 율법책을 발견을 해요. 그래서 이 율법책이 무슨 책인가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알아봤더니 여호와의 율법책이에요. 사람들이 그 책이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할 때 이 책이 신명기 책일 것이다, 신명기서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레위기가 아니라, 레위기는 늘 이제 제사장들이 다 숙지해야 되는 거고, 아, 당연히 아는 거고, 신명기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그러냐면 그 율법책을 찾아서 이 차 종교개혁을 할 때 그 이 차 종교개혁을 하면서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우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나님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한다. 이게 신명기 정신이에요. 신명기 신학의 핵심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요시야가 찾은 율법서가 신명기서일 것이다 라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전부 다 두 번째 설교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제일 쉐마, 제이 쉐마 이것들이 이제 전부 다 여기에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설교에는요, 이십칠 장에서 삼십 장까지, 삼십 장까지 이야기는 레위기 이십육 장을 해석한 겁니다. 다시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레위기 이십육 장이 언제 어디에서 해석되었냐? 첫 번째 설교 마지막 부분 사 장에서 해석이 되어졌고, 세 번째 설교 전체가 레위기 이십육 장을 해석해 놓은 겁니다. 근데 레위기 설교를 해석해 놓은 세 번째 설교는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하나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세겜이라고, 세겜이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언약 갱신을 해라. 그러면서 복과 저주에 대해서 선포하도록 하게 합니다. 그리고 모압에서, 이거는 이미 우리가 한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언약 갱신을 하고 복과 저주를 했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셨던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줍니다. 너희가 앞에 가서 세겜에 가서 그 일을 해라. 모압에서 우리가 했었던 것, 쭉 해왔던 것을 하나님께서 받으셨듯이. 그 이야기가 세 번째 설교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설교에서 가장 많은 새로 주어진 율법을 제외하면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결론 부분과 세 번째 반복되어지는 이야기는 뭐냐면 상벌의 복과 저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이야기가 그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잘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칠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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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백 벌을 주신다. 나중에 어떻게 해요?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잡혀갔다가 땅이 쉼을 얻고 되돌아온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야기에 대한 것들이 여기 사 장하고 여기 세 번째 설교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삼십일 장에서 요 모세의 마지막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지도자 새 여호수아, 그러니까 새 지도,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세우는 이야기가 나오고, 모세가 이제 마지막 자신의 노래, 모세의 노래를 지어서 백성들에게 알려서 교육의 목적으로, 당시에는 책이 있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노래를 불러서 그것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노래를 지어주고, 그리고 이제 백성들을 축복하는, 아까 시므온 지파 빠진 그 축복을 하게 되는 거고, 마지막 삼십사 장에서 이제 모세가 이제 죽음을 당하는, 기력이 아직 쇠하지 아니하였고, 근데 이제 모세가 죽음을 당하는 이야기로 진행이 됩니다. 광야생활에 대한 이야기 첫 번째 결론의 설교 마지막 부분입니다. 보시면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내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네, 이게 신명기 설교의 첫 번째 설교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이게 신명기 사관을 대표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이 신명기의 이 말씀이 가장 많은 영향을 준 거죠. 왜? 너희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난다. 범죄했을 때마다, 죄를 지었을 때마다 선지자들의 예언의 말씀이 이거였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래서 그를 찾으면, 하나님을 찾으면. 요엘의 이야기가 그겁니다. 너희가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 전심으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신다라는 것. 요나서에서 보여주는 것이 니느웨 사람들이 금식하며 왕으로부터 가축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 전심으로 돌아왔더니 하나님 만나셨다라는 거예요. 예, 신명기 이스라엘 역사에서 그들이 범죄했을 때마다, 그들이 고난을 당할 때마다 선지자들의 외침, 그들의 외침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신명기 사관이라는 거예요. 신명기 사관이 다른 게 아닙니다. 뭐냐? 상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심판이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 심판은 뭐냐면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예루살렘의 멸망이에요. 그 큰 심판이 오기 전에, 야, 너희들 지금 그렇게 잘못하고 있어. 계속 그러면 하나님께 벌 받을 거야. 그러니까 회개, 회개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줄 것이야. 우리를 다시 용서해 주실 것이야. 우리에게 늦은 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보내주실 것이야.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도 주실 것이야. 그러니까 빨리 회개해, 회개해. 심판 오기 전에. 심판 오고 나서는 어떻게 될까요? 아, 우리 심판 너무 당했어. 그러는 그들에게, 야, 우리 이만큼 살고 있는 거 용서받은 거야, 인마. 우리가 지은 죄로 했으면 다 죽어 없어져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 이만큼이나 용서해 줬잖아.
그러니까 우리 바르게 살자. 이게 포로 후기, 심판이 지나가고 나서의 사관이에요. 이게 역대기 사관. 신명기 사관은 심판 오기 전에 회개해. 그러니까 회개가 강조될 수밖에 없죠. 심판이 있고 나서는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강, 강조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그 큰 심판을 경험하니까 하나님 무섭고 두렵고, 아, 저 하나님 정말 믿어야 돼? 계속 믿어야 돼? 막 그런 그들에게, 야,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살려주셨잖아. 우리 이렇게 불러주셨잖아. 우리 지금 이렇게 회복되고 있잖아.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야, 임마. 그게 역대기 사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강조되고 용서하심이 강조되는 거. 신명기 사관의 이야기가 이겁니다. 두 번째 설교에서는요, 십계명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 예, 뭐 비교되어지는 것들 보셨으면 좋겠고요. 육 장에서 쉐마 설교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 아까 말씀을 드렸고 다들 아시는 이야기들입니다. 신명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예, 뭐 이렇게 머리 붙이고 끈을 묶고 문설주에 붙이고 하는 것들, 그렇게 해서 날마다 들어가고 나가고 그렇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을 갖다가 계속해서 교육하고 스스로 다짐하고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뭐 하는 거죠? 사람들과 구별되어졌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행동이 조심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나오고, 신명기 율법에서 재밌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특별히 추가된 것들 가운데 하나가 신명기 율법에 이 레위기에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생활율법, 생활법의, 성결법의 핵심이라고, 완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예수님께서도 완성시켰다, 바울 사도도 그걸 완성이라고 이야기했다 말씀을 드렸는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면 신명기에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 어떻게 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일까요? 신명기에서 얘기는 다른 게 아닙니다. 구제하는 것, 도와주는 것. 삼 년에 한 번씩은 내가 십일조를 내면 그 십일조를 걷어서 구제 헌금, 구제비로 사용을 하고, 아까 말씀드렸죠? 씨앗 떨어진 거 줍지 말아라. 포도 옆에 주변에 거 줍지 말아라. 왜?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그것을 걷어갈 수 있도록, 가난한 사람들이 가서 따서 먹을 수 있도록 그들을 돕도록 하는 그런 구제에 대한 것을 구체적으로 신명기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야고보서에 가면 구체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너희가 입으로만 하나님 믿는다고 이야기하지 말고, 사랑을 입으로만 떠들지 말고 너희가 구체적으로 행하라라는 거죠. 부자와 가난한 자를 구분하지 말고, 부자는 교회 앞에 들어오고 가난한 자들은 문, 교회 문 밖에 서 있게 하지 말고, 과부와 고아와 가난한 자들을, 그것도 사십구 년 이후에 있어지는 로마의 대기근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기근의 때에 가난한 사람들을 돌봐라. 입으로만 아니라 이게 믿음이다. 이게 야고보서의 이야기인데 신명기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신명기의 율법들에 나오고 있는 이야기고요. 세 번째 설교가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축복과 저주를 하라고 하는 게, 이게 이제 그리시, 그리심산과 에발산이고, 요 가운데 제사장들이 있어서 이제 이곳에서 이제 저주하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앞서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에 대한 설명, 설명드렸던 대로 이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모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너희들이 이제 느보산에서 여리고 방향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제 거기 느보산에 올라가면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루, 여기가 이제 여리고고 이쪽으로 가면 예루살렘이고 이쪽이 헤브론이고요. 뭐 이렇게 이제 표시되어져 있는데 모세가 거기 서서 바라봤겠죠. 뭐 봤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서서 보면 오른쪽에 어디냐면 이 지금 앞이 요단지구대입니다. 이 앞이 요단지구대. 그러니까 요단 계곡이요. 요단지구대고 긴내에 여리고가 있고 오른편이 싯딤 계곡이에요. 싯딤 나무들이 많다 해서 모압 평지가 있고 싯딤 계곡이 있죠. 그러니까 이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하냐면 준비를 하잖아요. 싯딤에서 준비를 해서 요단강을 건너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 산에서 오른편으로 보이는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고 있고 모세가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죠. 기력이 쇠하지 않고 눈이 흐리지 않았다라고 성경이 기록하는, 아직 정정, 나이가 백이십 살인데도 정정했다라는 얘기인데 하나님께서 거기까지라고 얘기할 때 모세는 어떻게 할까요? 순종한 거예요. 순종. 아까 민수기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순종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순종. 모세가 마지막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 저희들이 찬양, 주님 말씀하시면 뭐 그 찬양을 하면서 주님 말씀하시면 가고 주님 멈춰 있으라면 멈춰 있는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모세가 그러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모세의 인생이 그랬고 하나님의 백성의 인생이 그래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민수기와 신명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해주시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다 이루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다 이루시는 거예요. 다 이루시니까 하나님 말씀 믿고 그냥 따라오라라는 거죠. 순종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 하나님 그러한 능력도 있으시고요. 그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기도 하시고요. 충분히 우리를 영원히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비천하는 우리들을 영화롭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 그게 모세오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부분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들 하나님 사랑해서 무엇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까? 순종밖에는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하마알 성경학교를 허락하여 주시고 사박 오일 동안 하나님 마음 알기를 소망하고 기대하며 이 세미나에 참여하게 하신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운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을 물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씩 배워가고 있습니다. 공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을 보고 듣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마음을 깨달아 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라고 하셨던, 나를 좀 사랑해 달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그 깊임, 울림을 저희들이 깊이 깨달아 아는 귀한 시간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